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포츠를 재밌게 만들어줄 한강스포츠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이일 열린 일 롬바르디아 오 대 monument 중 가장 마지막에 열리고 일 년 동안 펼쳐지는 월드투어 레이스의 마지막을 알리는 시즌 마지막 경기인 이 경기는 올해로 백십삼 회째를 맞이하는 매우 중요한 시합입니다. 일 롬바르디아는 천구백오 년 이태리 롬바르디아 지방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에서 열리는 자전거 경기 중 가장 오래된 시합 중에 하나인데요. 베르가모에서 시작되어 코모 호수 주변에서 피니시하는 이 경기에서 역시 세계 최고의 사이클 선수들이 마지막 영광을 위해 멋진 승부를 펼쳤습니다. 유씨아이 월드투어 팀 열여덟 개, 프로컨티넨탈 팀 일곱 개, 총 스물다섯 개 팀에서 일곱 명씩 백칠십오 명의 선수가 이번 시합에서 뛰었는데요. 이번 시합에서 가장 주목을 받은 선수는 바레인 메리다의 빈첸초 니발리, 보라한서그로의 다비드 포물로, 윰보 비스마의 프리모즈 로글리치, 퀵스텝의 필립 쥐베르, 모비스타의 알레한드로 발베르데, 트렉세가프레도의 바우케 몰레마, 이네오스의 에간 베르날 등등 이태리 사이클계에서 강세를 보이는 선수들과 올해 시즌의 우승 성적이 아쉬운 선수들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총 이백사십삼 킬로미터 구간에서 올해도 역시 베르가모에서 출발하여 코모호수 주변에서 마무리하는 코스였는데요. 자잘한 코스 변경들이 있었으나 지로디 롬바르디의 상징적인 코스인 소르마노 uphill과 마돈나 델 기살로 성당, 치빌리오 uphill은 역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많은 선수들이 breakaway를 시도했습니다. 총 여덟 명의 breakaway가 형성되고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구간을 약 사 분 정도의 시간 차이로 달렸는데요. 약 칠십 킬로미터 남은 상황에서는 여덟 명의 선수 중 세 명이 breakaway에서 뛰쳐나와 가장 먼저 마돈나 델 기살로를 향해 올랐습니다. 그 세 명의 선수는 모두 클라이밍과 타임 트라이얼이 능했던 안드리니 조카텔리 팀의 파우스토 마스나다, 트렉세가프레도의 톰 슌즈, 퀵스텝의 헤미 카바니아였는데요. 마돈나 델 기살로 성당을 넘으면 곧 이어서 최대 이십칠 퍼센트의 경사도를 자랑하는 소르마노 언덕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앞선 breakaway 선수들이 큰 시간 차이로 언덕을 넘으면 피니시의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네오스의 맹추격! 클래식 경기에서는 상대적으로 조용한 팀이지만 오늘은 에간 베르날을 위해 맨 앞에서 달렸습니다. 선두에서 가장 먼저 앞서 나간 것은 파우스토 마스나다. 올해 지로디탈리아에서 맹활약한 선수인데요. breakaway에 달린 다른 선수들이 뒤처지는 가운데 파우스토 마스나다 선수 혼자 독주를 시작합니다. 역시 기살로 성당에는 많은 자전거 팬들이 구경 왔었는데요. 올해도 역시 사이클 선수들의 안전과 행운을 빌어주며 기살로 성당에 종이 울렸습니다. 한편 펠로톤에서는 두 개의 심장을 가진 사나이, 퀵스텝의 밥 융겔스가 어택을 나섰는데요. 뒤처졌던 breakaway를 흡수하면서 빠른 속도로 파우스토 마스나다를 향해 달렸고 결국 breakaway 최선두를 차지하면서 가장 먼저 소르마노 uphill에 진입했습니다. 펠로톤 선두의 이네오스 역시 맹추격에 성공하면서 펠로톤 전원이 소르마노 uphill에 올랐는데요. 순수 클라이머들과 클래식 스페셜리스트들은 숨을 헐떡거리면서 빠르게 올랐고 자연스럽게 breakaway와 펠로톤은 모두 합쳐지면서 다시 한번 레이스가 분기점에 돌입했습니다. 소르마노 언덕을 넘었을 땐 총 스물다섯 명만 남아서 선두 그룹을 만들었는데요. 사실상 스물다섯 개 팀에서 리더급 선수들만 살아남게 된 것이죠. 이 구간에서 뒤처진 선수들은 이제 우승과 거리가 먼 선수들이고 스물다섯 명의 선두 그룹은 마지막 피니쉬를 앞두고 눈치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역시 가장 눈치를 많이 받은 선수는 알레한드로 발베르데와 프리모즈 로그리치. 피니시까지 거리도 사십 킬로미터 안쪽으로 남은 상황이고 같이 달리는 선수들 모두 유력한 우승 후보들이었기 때문에 누가 가장 먼저 어택을 나섰느냐의 눈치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어택을 나선 것은 보라한스그로의 엠마누엘 부크만과 로토수달의 팀 벨렌스. 놓치면 안 되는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펠로톤은 곧바로 추격했고 윰보 비스마가 가장 선두에서 달렸습니다. 올해 지로디탈리아의 비슷한 스테이지에서는 프리모즈 로글리치가 아쉽게 무너졌지만 이번 롬바르디아에서는 윰보 비스마가 똘똘 뭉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 치빌리오 uphill에 진입하자 엠마누엘 부크만과 팀 벨렌스는 펠로톤에 사로잡혔고 모비스타의 알레한드로 발베르데가 어택을 나섰습니다. 위험한 선수를 또 혼자 내보낼 수가 없죠. 펠로톤은 곧바로 추격했고 알레한드로 발베르데를 잡는 순간 트렉 세가프레도의 바우케 몰레마가 깜짝 어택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선수들끼리 서로 눈치를 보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앞서 나간 선수를 추격했다가는 경쟁자들에게 피빨리다 마지막 순간에 버려질 수가 있죠. 결국 든든한 아군이 더 있어야 하는 상황인데 마지막 치벨리오로 오르는 선수들 중에서 아군은 없었습니다. 눈치 게임을 하는 선수들 사이에서 혼자 유유히 떠나는 바우케 몰레마. 약 십 킬로미터 남은 상황에서까지 서로 눈치 게임만 하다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못 참고 뛰쳐나가는 프리모즈 로그리치. 타임 트라이얼 최강자답게 독주 모드로 열심히 쫓아갔지만 바우케 몰레마를 쫓기에는 타이밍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게다가 뒤따라오는 선수들은 역시 핏발기를 시전했고요. 결국 프리모즈 로그리치는 실컷 핏발리다 버려지고 이번엔 알레한드로 발베르데가 또다시 어택에 나섭니다. 선수들끼리 눈치게임으로 정신 팔렸을 때 정확한 타이밍으로 어택을 나선 바우케 몰레마. 결국 독주를 성공시키면서 올해 마지막 클래식 레이스의 대미를 장식합니다. 뒤따르는 선수들 역시 눈치게임으로 이, 삼 위 싸움을 시작했고 알레한드로 발베르데와 에간 베르날, 야콥 풀상 순서로 피니쉬를 하게 됩니다. 트렉 세가프레도의 바우케 몰레마는 일 롬바르디아의 열한 번째 참가로 드디어 우승을 따냈고 네덜란드 출신으로는 삼십사 년 만에 우승을 하게 됩니다. 알레한드로 발베르데는 서른아홉 살의 나이로 일 롬바르디아 역사상 가장 많은 나이로 포디엄에 오른 선수가 되었고요. 에간 베르날은 그랜드 투어뿐만 아니라 클래식 경기에서도 두각을 드러내면서 진정 한 시대를 풍미할 만한 괴물급 선수의 탄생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